안녕하세요, 나박이에요. 조금 전 남박이가 기타 칠 때 입고 있었던 루카 티셔츠 제가 한번 입어봤어요. 남편 거 티셔츠나 맨투맨 제가 가끔 빌려 입곤 하는데요. 요거는 캘리포니아 베이스의 스포츠 캐주얼 브랜드인 루카 제품이에요. 편하게 입을 수 있는 긴팔 티셔츠인데요. 여기에 보이는 로고가 깔끔하고 예쁘죠? 이 루카는 캘리포니아 힙스터들에게 인기가 많은 브랜드라고 해요. 모자도 있는데 모자도 예쁘죠?